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식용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마트에 가보면 정말 다양한 종류의 기름들이 진열되어 있어요. 올리브오일, 들기름, 참기름, 콩기름, 카놀라오일, 현미유, 포도씨유. 정말 많죠? 그런데 문제는 이 많은 기름들을 언제, 어떻게, 왜 써야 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냥 집에 있는 기름 하나로 볶음도 하고 튀김도 하고 나물 무치는 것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각각의 기름마다 발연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발연점이란 기름이 연기를 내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하는데 이 온도를 넘어서면 기름이 변질되면서 우리 몸에 해로운 물질들이 생성돼요. 더 심각한 건 이런 변질된 기름을 계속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기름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고온 요리용과 저온 요리용으로 말이에요. 고온 요리용 기름들은 발연점이 높아서 볶음, 튀김, 구이 같은 고온 조리에 적합해요. 첫 번째로 카놀라 오일이에요. 발연점이 이백사십 도 정도로 높은 편이고 맛이 담백해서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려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일반 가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름 중 하나죠. 볶음밥, 볶음 요리, 튀김 등에 정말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카놀라 오일을 고를 때는 가능하면 지엠오가 아닌 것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오래 보관하면 산화가 쉽게 되니까 큰 용량보다는 적당한 크기로 사서 빨리 사용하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현미유예요. 현미에서 추출한 기름인데 발연점이 이백오십 도 정도로 아주 높아요. 그래서 고온 튀김에 정말 좋답니다. 게다가 비타민 이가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도 있어요. 다만 가격이 좀 비싼 편이에요. 현미유로 튀김을 하면 튀김옷도 더 바삭하고 기름 냄새도 별로 안 나고 무엇보다 속이 느끼하지 않아요. 세 번째로 포도씨유예요. 발연점이 이백이십 도 정도이고 맛이 정말 깔끔해요. 특히 샐러드 드레싱이나 마요네즈 만들 때 좋아요. 고온 조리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가격이 비싸서 일반적인 볶음 요리보다는 특별한 요리에 사용하는 게 좋겠어요. 네 번째는 해바라기씨유예요. 발연점이 이백삼십 도 정도로 높고 비타민 이가 풍부해요. 맛도 담백해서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빵이나 쿠키 만들 때 버터 대신 사용하면 좋아요. 이제 저온 조리용 기름들을 살펴볼게요. 이런 기름들은 발연점이 낮지만 영양가가 높고 풍미가 좋아서 생식이나 저온 조리에 적합해요. 가장 유명한 건 당연히 올리브오일이겠죠. 특히 엑스트라버진올리브오일은 정말 좋은 기름이에요. 하지만 발연점이 낮아서 고온 조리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샐러드에 뿌리거나 파스타에 마지막에 뿌려주거나 빵에 찍어 먹을 때 사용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올리브오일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첫 번째로 압착한 기름이라 품질이 가장 좋지만 발연점이 낮아요. 반면 일반 올리브오일이나 라이트 올리브오일은 정제 과정을 거쳐서 발연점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용도에 따라 선택하시면 돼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의 발연점은 백육십 도에서 백팔십 도 정도예요. 그런데 볶음 요리나 튀김을 할 때는 온도가 이백 도 이상 올라가거든요. 마늘을 볶을 때마다 기름에서 연기가 나고 쓴맛이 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마늘이나 양파 볶을 때는 일반 올리브오일을 쓰시고 마지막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뿌려서 풍미를 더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우리나라 전통 기름들을 살펴볼게요. 먼저 참기름이에요. 참깨를 볶아서 짠 기름인데 정말 고소하고 맛있죠. 하지만 발연점이 낮고 가격이 비싸서 고온 조리보다는 나물 무칠 때나 마지막에 풍미를 더할 때 사용해야 해요. 참기름 고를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요즘 시장에는 참기름이라고 하면서도 참깨 함량이 낮고 다른 기름을 섞은 제품들이 많아요. 반드시 참깨 백 퍼센트인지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전통 방식으로 압착한 것을 선택하세요. 냄새를 맡아보시면 진짜 참기름은 정말 고소한 냄새가 나요. 들기름도 우리 전통 기름이에요. 들깨에서 짜낸 기름인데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건강에 정말 좋아요. 특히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들기름은 더욱 산화가 쉽게 되니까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빨리 사용하세요. 들기름은 정말 산화가 빠르게 진행돼요. 그래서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시고 작은 용량으로 사서 빨리 드세요. 그리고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뚜껑을 열어둔 채로 오래 두지 마세요. 이제 각 기름별로 어떤 용도에 쓰면 안 되는지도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먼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절대 고온 조리에 쓰지 마세요. 볶음 요리나 튀김에 쓰면 기름이 변질되면서 몸에 해로운 물질이 생성돼요. 대신 샐러드 드레싱이나 빵에 찍어 먹을 때 또는 요리 마지막에 풍미를 더할 때 사용하세요. 참기름과 들기름도 마찬가지예요. 이 기름들은 발연점이 낮을 뿐만 아니라 가격도 비싸죠. 고온에서 조리하면 좋은 영양소들이 다 파괴되고 맛도 변해요. 나물 무칠 때, 국이나 찌개 마지막에 넣을 때 또는 밥에 비벼 먹을 때 사용하세요. 코코넛 오일도 요즘 인기가 많은데 이것도 주의하셔야 해요. 코코넛 오일은 포화 지방이 많아서 상온에서는 고체예요. 그래서 팬에 넣으면 금방 녹긴 하지만 온도가 올라가면서 연기가 날 수 있어요. 저온에서 조리할 때나 베이킹할 때 사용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기름이든 재사용은 피하시라는 거예요.
특히 튀김용 기름을 여러 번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해요. 기름을 가열하면 할수록 산화가 진행되고 트랜스지방 같은 해로운 물질이 생성돼요. 오래된 튀김 기름을 계속 사용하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쓰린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심한 경우 위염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 비용이 좀 들더라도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튀김 기름은 한 번 쓰고 바로 버리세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볶음밥이나 볶음면 같은 고온 볶음 요리에는 카놀라 오일이나 현미유를 사용하세요. 이 기름들은 발연점이 높아서 고온에서도 안전하고 맛도 담백해서 어떤 재료와도 잘 어울려요. 튀김 요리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치킨, 돈가스, 튀김 등을 할 때는 발연점이 높은 기름을 사용하세요. 현미유나 카놀라 오일이 좋고 해바라기 씨유도 괜찮아요. 절대 올리브오일이나 참기름으로 튀김하지 마세요. 구이 요리를 할 때도 주의하세요. 생선이나 고기를 팬에서 구울 때는 온도가 상당히 높아져요. 이때도 발연점이 높은 기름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샐러드를 만들 때나 나물을 무칠 때는 엑스트라버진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 참기름을 사용하세요. 이런 기름들은 가열하지 않고 그대로 먹을 때 영양가가 가장 높아요. 파스타를 만들 때는 좀 복잡해요. 마늘이나 양파를 볶을 때는 일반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시고 마지막에 접시에 담은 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올리브오일의 좋은 영양소도 살리고 풍미도 살릴 수 있어요. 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는 처음에 재료를 볶을 때 카놀라 오일을 사용하시고 다 끓인 후 마지막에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몇 방울 떨어뜨리세요. 이렇게 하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더해져요. 베이킹을 할 때는 버터 대신 식물성 기름을 사용할 수 있어요. 해바라기 씨유나 카놀라 오일이 좋고 코코넛 오일도 괜찮아요. 다만 코코넛 오일은 특유의 향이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 선택하세요. 이제 기름 보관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정말 중요해요. 모든 기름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빛과 열에 노출되면 산화가 빨라져요. 특히 들기름이나 아마씨오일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은 기름은 반드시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뚜껑도 꽉 닫아두세요. 공기와 접촉하면 산화가 진행되거든요. 그리고 큰 용량으로 사서 오래 두지 마시고 적당한 크기로 사서 빨리 소비하는 게 좋아요. 특히 개봉한 후에는 가능하면 삼 개월 이내에 사용하세요. 기름은 시간이 지나면 맛도 변하고 영양가도 떨어져요. 냄새가 이상하거나 맛이 쓰다면 바로 버리세요. 기름 냄새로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좋은 기름은 원래 재료의 고유한 향이 나요. 올리브오일은 올리브 향이, 참기름은 고소한 참깨 향이 나죠. 하지만 상한 기름은 쓰거나 시큼한 냄새가 나요.
이런 기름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름을 구입할 때도 주의하세요. 너무 저렴한 기름은 품질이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원산지와 제조일자를 꼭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투명한 병보다는 어두운 병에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빛을 차단해주거든요. 이제 각 기름의 영양학적 특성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올리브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심혈관 건강에 좋아요. 특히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들기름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정말 많아요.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필수 지방산이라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해요. 뇌 건강, 혈관 건강, 염증 완화에 도움이 돼요. 참기름은 세사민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한 비타민 E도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 현미유는 오리자놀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돼요. 또한 비타민 E 함량도 높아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 카놀라 오일은 포화지방 함량이 낮고 불포화 지방 함량이 높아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도움이 돼요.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 지방산의 비율도 좋은 편이에요. 포도씨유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비타민씨보다 스무 배, 비타민 E보다 오십 배 강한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해바라기 씨유는 비타민 E가 특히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영양소예요. 이제 기름별 가격대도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카놀라 오일이 가장 저렴하고 다음이 콩기름, 해바라기 씨유 순이에요. 올리브오일은 중간 가격대이고 참기름과 들기름이 가장 비싸요. 현미유와 포도씨유는 고급 기름에 속해서 가격이 좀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가격만 보고 선택하시면 안 돼요. 용도에 맞는 기름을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비싼 기름이라고 해서 모든 요리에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참기름은 비싸지만 튀김용으로는 전혀 적합하지 않아요. 반대로 저렴한 카놀라 오일이 튀김이나 볶음 요리에는 훨씬 적합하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적절한 양을 사용하는 거예요. 기름이 몸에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사용하면 칼로리가 높아져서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하루에 섭취하는 기름의 총량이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이는 대략 밥숟가락 두 스푼 정도의 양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느려지기 때문에 젊을 때와 같은 양의 기름을 섭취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적당량을 지키면서 다양한 종류의 기름을 골고루 사용하는 게 좋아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기름을 선택할 때 개인의 건강 상태도 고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포화지방이 적은 기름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나트륨 함량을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무염 제품을 선택하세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기름의 종류보다는 총 칼로리 섭취량을 조절하는 게 더 중요해요. 기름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적당량만 사용하시고 가능하면 생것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심장병이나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들기름이나 아마씨오일을 적극적으로 섭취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하지만 과량 섭취는 금물이에요. 이제 계절별로 기름 관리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여름철에는 온도가 높아서 기름의 산화가 빨라져요. 그래서 냉장고 보관이 더욱 중요하고 가능하면 작은 용량으로 사서 빨리 소비하는 게 좋아요. 겨울철에는 온도가 낮아서 일부 기름들이 굳을 수 있어요. 특히 올리브오일이나 코코넛오일 같은 경우 냉장고에 넣으면 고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 사용하기 전에 실온에 잠깐 두었다가 사용하시거나 미지근한 물에 병을 담가서 녹여서 사용하세요. 장마철에는 습도가 높아서 기름이 상하기 쉬워요. 뚜껑을 꽉 닫아두시고 가능하면 제습제를 같이 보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기름 폐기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상한 기름이나 사용한 튀김 기름을 그냥 하수구에 버리시면 안 돼요. 환경오염의 원인이 되거든요. 신문지나 키친타올에 흡수시켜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거나 응고제를 사용해서 고체로 만든 후 버리세요. 요즘은 마트에서 기름 응고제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또는 지역 재활용센터에서 폐식용유를 수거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해당 지역의 규정을 확인해 보세요. 폐식용유는 바이오디젤의 원료로 재활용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아요. 고온 조리에는 발연점이 높은 카놀라오일, 현미유, 해바라기씨유를 사용하세요. 저온 조리나 생식에는 엑스트라버진올리브오일, 들기름, 참기름을 사용하세요. 기름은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 특히 들기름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많은 기름은 냉장 보관하세요. 개봉 후에는 삼 개월 이내에 사용하시고 상한 기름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튀김 기름은 재사용하지 마시고 기름의 총 섭취량도 하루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로 조절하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용도에 맞는 기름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비싼 기름이라고 해서 모든 요리에 좋은 건 아니고 저렴한 기름이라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에요. 각각의 기름이 가진 특성을 이해하고 그 특성에 맞게 사용하시면 건강도 지키고 요리 맛도 훨씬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서라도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건강한 기름 사용법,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죠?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유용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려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뵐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